그때 받은 한 통의 전화. 김 회장님, 개인 물리치료사를 구합니다. 월급은 오백만 원. 믿을 수 없는 금액. 하지만 더 믿을 수 없는 건 그 흉터. 설마 아버지? 삼십 년 전 나를 버리고 떠난 아버지. 이제는 뇌졸중으로 쓰러진 재벌 회장. 그리고 그의 침대 옆에 놓인 의심스러운 약병. 이건 독약이에요. 양아들 부부가 숨긴 끔찍한 음모. 아버지를 구하려는 딸의 목숨 건 싸움.
네가 내 딸 수진이니?
네, 아버지. 삼십 년 만이에요. 하지만 진짜 위험은 이제부터였습니다. 조폭들을 고용했대요. 당신을 없애려고. 청각장애 아들을 위해, 삼십 년 만에 만난 아버지를 위해 여러분의 그녀는 모든 것을 걸어야 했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.